오늘 이 시간에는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가장 확실하게 잘생겨지는 방법, 특히 많은 남성들이 외모 관리하는 방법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이걸 어떻게 현실적으로 더 잘생겨질 수 있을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여자가 봤을 때 아, 잘생긴 얼굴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정보는 국내에서 40만 뷰 이상 나온 폭시TV 영상을 참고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수많은 여자를 만나면서 느낀 여자가 볼 때 좋아하는 외모를 만드는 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첫 번째, 넓은 어깨, 외모, 매력의 절대 기준. 남성분들은 운동할 때 어깨 운동 빼먹지 않잖아요. 그거 진짜 잘하고 계신 거예요. 왜냐면 사실 첫 인상에서 몸매가 성적 매력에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하거든요. 물론 많은 여성분들이 키 큰 남자를 더 우선적으로 보긴 하는데 그렇다고 키가 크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여자들은 비교를 이런 식으로 많이 해요. 키가 큰데 어깨가 좁고 왜소한 남자, 아니면 키는 여자보다 조금 더 클 정도지만 어깨 넓고 비율 좋은 남자. 대부분의 여성들은 그냥 후자를 고르거든요. 왜냐하면 키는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만 좁은 어깨, 왜소함은 커버가 어렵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가끔 보면 막 근육이 너무 커서 막 보디빌더 같이 막 어깨 힘을 막 주면서 그런 근육이 많이 있다, 그런 분들은 사실 뭐 여자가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요. 여자가 좋아하는 몸매라는 건 힘을 세게 주지 않아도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볼륨이 나오는 그 정도 부분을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최소한의 그 어깨와 배가 나오지 않게는 꼭 관리를 해야 돼요. 이 바쁜 현대사회에서 시간을 쪼개서 운동하는 그런 남자, 여자 눈에는 무조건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으로 보이거든요. 저는 아무리 바빠도 일주일에 2번 정도는 꼭 운동을 하거든요. 예전에는 여자들이 몸이 막 좋다고 저는 그렇게 첫인상에서 크게 작용하는지를 사실 몰랐었어요. 근데 이번에 1년 만에 보게 된 이성이 있었어요. 올 한해서 이번에 술도 한잔하고 뭐 예전에 썸을 탔던 사이라서 좀 솔직하게 물어봤고, 너는 되게 외모적인 부분이나 뭐 경제적인 부분이나 부족한 게 크게 보이지 않았다. 그래서 너랑 그때 자주 봤었고 자주 만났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너 운동을 아직도 하고 있어? 운동하는 모습이, 자기 관리하는 모습이 멋있었고 좋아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별것 아닌 것 같거든요. 이게 쌓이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단번에 변할 수는 없지만 이 작은 습관들, 운동을 하는 습관들이 여러분에게 매력적인 외모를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 깨끗한 피부, 여자에게 외모의 절반. 여자의 80%는요, 수염이 없고 피부가 깨끗한 남자를 선호해요. 솔직히 말해서 여자분들 앞에 트러블 잔뜩 나 있고 만약에 블랙헤드 있고 막 전혀 관리가 돼 있지 않은 여자가 서 있으면 어떨까요? 반갑지 않잖아요. 사실 그 자리 빨리 뜨고 싶잖아요. 여자들도 똑같아요. 그런데 의외로 남자들 중에 기초 관리를 전혀 하지 않는 경우도 정말 많더라고요. 그거는 최소한의 예의라서 이 정도는 해야 돼요. 아침, 저녁 세안, 세안하고 스킨 또는 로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바르고, 외출할 때는 반드시 선크림 발라주고. 특히 선크림은요, 선택이 아니라 그냥 가급적이면 이런 말씀은 안 되고 의무예요, 의무. 밖에 나가면 자동으로 바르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뭘 사야 될지를 모를 수도 있어요. 남성분들, 안 꾸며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분들은 올리브영이나 근처 화장품 매장을 가면은 직원이 피부 타입에 맞게 알아서 추천해주거든요.
겁내지 말고 지금 바로 가보세요. 기초가 귀찮다. 남성용 올인원 제품 하나만 발라도 돼요. 요즘 올인원 퀄리티 진짜 좋아요. 피부가 좋아지면 전체 인상 50%는 세련되게 달라질 거예요. 이게 진짜 팩트예요. 제 얘기를 드려보자면요. 그런데 이 얘기를 듣고도 첫인상이 얼마나 좋은지 인지하지 못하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한 원리로서 후광효과라는 것이 있는데, 후광효과라는 게 뭐냐? 어떤 사람이 한 가지 좋은 특성을 지니고 있을 때 다른 좋은 특성도 함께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좋은 특성은 사실 잘생긴 외모, 깔끔한 외모라는 거죠. 그런 얼굴을 가지고 있으면 성격도, 집안도, 직업도 좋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피부 관리는 꼭 해주셔야 돼요. 세 번째, 깔끔한 스타일. 과한 것보다 정리된 느낌이 매력. 스타일은 화려하게 꾸미는 게 아니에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건 정리되고 깔끔한 남자예요. 그렇다고 너무 꾸미면 부담스러워. 아예 안 꾸미면 또 매력을 못 느끼거든요. 그 적당한 밸런스가 참 중요한데, 이러한 포인트들 제가 알려드릴게요. 현재 남자들이 많이 하고 있는 헤어스타일과 자기 체형에 맞는 옷들, 그리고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패션이면 충분해요. 대표적으로 그냥 흰 티에 청바지 아니면 흰 티에 슬랙스, 이 조합은요 누구에게나 안전하게 깔끔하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헤어스타일 정말 정말 강조합니다. 본인의 만약에 머리 스타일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떤 게 나한테 맞는지 모르겠다면 일단 미용실부터 가서 다운펌이라도 하세요. 다운펌은요, 옆머리랑 뒷머리를 눌러줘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그러니까 얼굴 자체가 작아 보일 수 있게, 그리고 어깨의 비율이 좋아 보일 수 있게 만드는 거거든요. 요즘 꾸미는 남자 중에 다운펌 안 하는 사람 없어요. 이거 하나만 해도 오늘 왜 이렇게 괜찮아 보이지? 이런 소리 바로 나오실 거예요. 네 번째, 좋은 향기, 한 번에 호감 스위치 켜기. 여자들은요 생각보다 향기에 굉장히 민감해요. 외모가 깔끔하고 자기 관리 잘하는 건 기본이지만 좋은 향이 난다면 호감도가 한 번에 확 좋아지고, 만약 향수 알러지가 있다, 아니면 향수를 어떤 걸 써야 될지 모르겠다, 그럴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그런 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즘 남자 사이에서 많이 쓰는 기본적인 제품들 알려드릴게요. 클린 웜 코튼, 포멘트 시그니처 퍼퓸 코튼, 이 두 개는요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 좋아하는 여자에게 어필하고 싶다면 그녀에게 좋아하는 향을 물어보는 것도 좋아요. 센스 있어 보이고 대화도 자연스럽게 이어지거든요. 남성미 강한 그런 향보다도 좀 중성적이고 부드러운 향을 선호하는 분들이 많은 게 요새 트렌드예요. 그래서 오늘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외모 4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게요. 넓은 어깨, 비율과 남성성의 핵심이고요. 깨끗한 피부, 외모의 절반, 깔끔한 스타일, 부담 없는 심플함, 좋은 향기, 호감 스위치 on. 여자 외모만 보고 만나고 싶다면 솔직히 남자도 최소한 이 정도는 가꿀 줄 알아야 되는 게 진짜 현실이에요. 이런 조언 듣고 발끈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진짜 변하고 싶은 분들은 오늘 영상 보자마자 바로 행동으로 옮기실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누군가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줬으면 하는 건 사실 너무나 큰 욕심이에요. 그리고 외모만큼 내면을 관리해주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지막에 추천드리는 영상도 이어서 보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